휴학을 하면 안 되는 이유. 복학하면 친구가 없다. 진짜 피곤했다. 뭐야? 이게 뭐야? 학교 요정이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 첫 개강이라서 진짜 짧게 학교 간 영상을 찍었는데 사실 찍을 여력이 없었달까요? 진짜 피곤했다. 휴학을 하면 안 되는 이유. 복학하면 친구가 없다. 라는 <laughs> 점. 택배가 또 쌓여가지고 이걸 또 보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지금 당장 자고 싶거든요. 근데 뜯어야겠어. 이거 너무 과대포장 아닌가요? 짠. 이 심플한 반짝거리는 목걸이가 필요해서. 아, 아주 제가 딱 생각하던 그런 반짝임. 죄송해요. 오늘 개강해가지고 사실 좀 많이 샀어요, 이거는. 속눈썹 풀이랑 쉐딩, 이거는 왜 샀냐면 특골 게 있는데 진짜 가볍게 떨어졌는데 뽀사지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샀습니다. 이거는 속눈썹 투크 거 뒤트임 할 때 좋다 해서 두 개 샀는데 무슨 색이었지? 색깔이 안 나오는데? 뭐 무슨 쿨 모르겠다. 아무튼 이렇게 샀어요. <laughs> 아 진짜 내일 7시에 일어나야 된다는 그 사실이 너무 화가 나고. 저를 봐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언박싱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금 그럴 힘이 하나도 없다. 이것은 명백한 대학생 학대입니다. 아니에요. 저 정말 갓생 살지 않나요? 자기 1시간 전에 이렇게 편집해두고 내일 올라갈 릴스를 예약해두고 자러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죽지도 않고 돌아온 올영세일 후기입니다. 가장 먼저 메디힐 제품들이고 제 지겹도록 나왔던 애들이죠. 티트리 그리고 마데카소사이드. 이번에 기획 세트에는 이렇게 파우치를 줘가지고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본품이랑 리필 들어있고 이 파우치 이거는 사실 오빠 건데 제가 쌤칠 거라서 너무 귀엽지 않나요? 피자같이 생겼어. 이거는 올영 세일 때마다 제가 올영 세일도 아니야. 평소에도 쟁이는 템이라서 이렇게 아주 귀여운 파우치가 이번에 디즈니 콜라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다고.
넘버즈인 클렌징 오일이에요. 제가 원래 마녀공장 거 쓰고 있었는데 쓰다 보니까 눈시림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갈아타볼까 하고 은근히 좋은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기획 세트인데 이렇게 큰 클렌징 폼이 올 줄 몰랐네? 전 한 요만할 줄 알았거든요. 이것도 <laughs> 너무 많이 나왔는데 네, 저의 애정템 진짜 가성비. 이거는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것도 <laughs> 좀 자주 나오는 애인데 이거는 메디힐보다는 좀 비싸지만 그만큼 효과가 있는 제가 되게 잘 쓰는 친구고요.
끝입니다. 제품 제작에 필요한 재료들인데요. 뭐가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동대문에서 온 거라 그런지 그렇죠, 포장이. 요거는 저희 댕기에 여기에 달린 이 진주인데요. 진주 100개를 동대문에서 주문을 했어요. 100개가 되게 조금이어 보이네. 이게 100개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냐? 한지입니다. 저희 포장할 때 쓰이는 그 재료라고 해야 될까요? 구겨지면 안 되니까 이 상태로 <laughs> 보관 중입니다.
이것들은 댕기를 만드는 데 쓰일 재료들이고 예쁘죠? 실제로 보면 더 예쁘거든요. 이 검은색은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원단입니다. 짠! 그리고 이거는 서비스로 받은 너무 예쁜 원단들인데 노란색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핑크색.
핑크색. 예, 이런 형형색색. 그리고 요것도 괜찮아요. 아이보리 느낌? 이거는 또 다른 가게에서 구매를 한 건데 포인트 색깔인 이 민트색, 옥색이랑 실버색입니다. 하얀색이랑 검은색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되게 데일리하게 실패 없이 쓸 수 있는 거고, 얘네는 포인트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호불호가 좀 갈려요. 그래서 <laughs> 끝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예상 질문 뽑아서 답변해봤고 좀 개인 질문으로 올 만한 것들도 좀 정리를 해봤어요. 꼬리 질문이라거나 이런 것도. 제가 오늘 줌으로 면접을 봅니다. 현대백화점 면세점이다 보니까 왠지 세련돼야 할 것 같아서 이런 진주 목걸이에 약간 셔츠?
진짜 개떨리고 줌인데도 왜 이리 떨리는지 몰라. 나 오히려 현장이 더 안 떨릴 수도?
여러분 저만 떨려요? 진짜? 나 염소 목소리 내는 거 아닌지 몰라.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이렇게 입고 어딜 가냐면요. 이 원단을 챙겨서 공장에 맡기러 갑니다. 주문이 어느 정도 들어왔으니까 중간부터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맡기러 가겠습니다. 진주까지 가보겠습니다. 또다시 수업에 갑니다. 9시에 회의가 있어서 뭔가 먹고 회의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오예.
이거는 이제 필리핀 갔을 때 애들이 만들어줬더라고.
뭐야 이게?
신기하더라. 입학했는데 갑자기 필리핀 애들이 이거 흔들고 있어. 뭐지?
진짜 엄청 많아.
보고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첫 번째 트레이에 음식을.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예. 얘가 나왔습니다. 이누마키. 여러분 먼저 보세요. 뭐야? 누구? 시오콩?